짠! 지금은 결혼식 다음날. 저희 무슨 스위스에 이민 가는 것처럼 너무 예쁘게 쌌죠? 원래 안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예쁘게 싸가지고 한 카트. 아, 역시 아무도 없습니다. 저 방금 기계가 얼굴 인식을 실패했어요. 그것도 두 번이나. 그래서 저 결국 사람한테 가서 받- 다시 받았습니다. 어, 너무 수치스러운 거 아닌가요? 유일하게 문 연 스벅에서 음료를 사러 왔습니다. 다 문 닫았어.
뭐가?
<laughs> 뭐, 뭐 해?
너가 뭐가? 이랬잖아. 비 많이 오네.
자고 일어나니 두 번째 밥 시간이 왔습니다. 두 번째는 오. 경유지 도착. 짠! 저희는 카타르 공항에서 한번 환승을 할 거고요. 아직 시간이 조금 있어가지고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엄청 커요. 크고 막 짠! 이제 지금 저희는 알프스를 지나고 있습니다. 알프스가 위에서 보여요. 우리가 언제 정상을 보았어, 그렇지? 근데 맞나? 근데 맞나? 맞겠지? 알프스 맞겠지? 짠! 드디어 도착! 근데 비가 왔었나 봐요. 촉촉해요.
Zurich. Cette navette vous conduit aux portes d'embarquement A, B et D, à la remise des bagages.
기차 타러 왔고 지금 저희는 구글 지도 통해서 이렇게 플랫폼 맞게 찾아가지고 타러 가려고요. 지금 다행히 출퇴근 시간이 아니어가지고 짐을 그냥 아무 때나 놔도 된다고 해서 저희 짐은 이렇게 핑크 큰 짐. 와, 드디어 저도 유튜브에서만 보던 스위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이제 짐 끌고 이제 에어비앤비 찾으러 가려고요. 이요. 오빠, 우리 진짜 스위스 왔네.
아까 그 골목 진입 전이 정말
아, 와, 진짜 그림 같다, 그림. 저희가 예약한 에어비앤비입니다. 사진하고 좀 다르네요. 숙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 사진 그대로네, 오빠, 진짜. 오, 사진 그대로예요. 와, 방 넓다, 오빠, 맞지?
야, 근데 우리 무슨 생각으로 슬리퍼 안 가져왔지?
밖에 view는 나무 view. 여기서 저희가 삼 일? 삼 일 정도 있을 거예요. 길 봐봐. 어떠세요?
네.
신혼여행 일 차.
아, 올 때는 정말 피곤했죠.
음, 올 때 진짜 힘들었어요.
맞습니다.
근데 오고 나니까 좀 행복하네요, 그쵸?
괜찮습니다. 여기로
일단 물 세 개. 펜으로.
우와, 이거 뭐야?
저기 뭐야?
바닐라? 재미나 아니야?
어, 먹어보자.
나 이거 한, 이거 한번 먹어볼래.
어, 그거 하나랑 일반 하나.
뭐 하나씩이나 해.
아, 오빠 또 오면 돼. 어, 또.
뭐 많다. 그리고 아까, 아까 봤었던 거. 어, 이거 뭐지? 이런 거 먹어줘. 저희 집에 조리도구가 있어서 계란 사려고 하는데 이거 오렌지 아닙니까? 어, 톡톡한 계란이 진짜 많네. 우와. 저희는 지금 쿱에서 장을 보고 좀 이렇게 들고 돌아다니면서 인터라켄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어. 오빠, 우리 이것도 보자. 마그넷.
들어가서?
아니, 여기 밖에서. 이런 거 귀엽지 않아? 저스 땡땡. 이거 귀엽다, 이거.
나 이런 거. 나, 나 맨날 보라카이 막 해외 같은 데 가면은 이런 거 사오거든? 이런 거, 이, 이런 거 있지, 막 이런 거. 냉장고에 주.
아, 이렇게? 오빠, 난 골랐어. 이걸로 할 거야. 오빠와 나를 상징하는.
응.